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술사 임유. 생머리인 분들 있죠. 옆머리 투블럭 치면 바로 이렇게 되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. 셀프 투블럭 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럽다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짱구를 돌려봤습니다. <laughs> 일단 옆머리 투블럭 정확하게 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고요. 이 뜨는 부분을 어떻게 하면 안 떠 보이게 바꿀 수 있는지 집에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먼저 옆머리 투블럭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섹션을 나눠줄 건데요. 앞머리와 옆머리 만나는 지점 약 요정도 선을 빗으로 뒤쪽으로 긁어서 넘겨서 이렇게 섹션을 타줍니다. 핀셋으로 고정을 해줍니다. 뒤쪽 먼저 해주시고 앞머리까지 싸잡아서 이렇게 저는 18mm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아니에요. 먼저 귀 잡고 아래에서 위까지 쭉 올려줍니다. 이렇게 아래에서 위까지 그냥 사정없이 쭉쭉 올려주세요. 덧날 빼시고 귀 모양이 둥글잖아요. 이 그대로 따라서 천천히 천천히 잘라줍니다. 앞에 거울 보면서 자르는 겁니다. 이 뒷 라인을 정리했으면 구렛나루를 당겨보세요. 삐져나온 건 가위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바리깡을 대니까 이 손이랑 바리깡 때문에 시선이 안 보여. 자, 이렇게 당겨주시고 삐져나온 것만 이렇게 천천히 살짝 뒤쪽도 거울 보면서 좀 더 정확하게 깔끔하게 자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이쪽 손으로 딱 해서 이렇게 딱 잡아주시는 거예요. 반대 손으로 이 손 닿을 정도로 끝까지 올려주는 거예요. 손에 닿을 정도로. 이렇게 해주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경계선에 삐져나온 거 없이 깔끔하게 one block, two block이 나뉘게 됩니다. 자, 반대편 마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앞머리와 옆머리 만나는 지점에 빗으로 뒤로 긁은 다음에 올려주세요. 그러면 섹션이 나뉘어집니다. 핀셋으로 뒤쪽 먼저 잡아주시고 그 다음 앞머리 싸잡아서 앞쪽도 잡아주시고 다시 또 18mm 잭을 끼워서 귀 잡고 퍼올려줍니다. 사정없이. 덧날 빼고 반대편처럼 동일하게 귀 모양 그대로 둥글게 도려내줍니다. 어떻게? 천천히. 빗으로 앞으로 빗질해서 삐져나온 거 정리. 자, 다시 덧날 장착. 이 손으로 쫙 눌러주시고 손이 닿을 정도로 깨끗하게 올려줍니다.
자, 이렇게 하면은 투블럭이 완성이 되는데요. 저 같은 반곱슬이나 곱슬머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끝내도 돼요. 하지만 요런 쌉직모 머리들은 옆머리에 곱슬기를 만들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인터넷에 작은 그루프라고 치면은 지름이 1.5cm에 여기 한 6cm 정도 될 거예요. 요런 그루프가 있어요. 한 줄을 사게 되면은 약 5개에서 6개 정도 들어있어요. 그거 하나만 사면은 쌉직모 잡을 수 있어요. 파마약 인터넷에 검색하시다 보면은 1번, 2번 요런 식으로 두 가지가 있어요. 1번은 처음 파마 말기 전에 발라주는 거고, 2번은 머리 헹구기 전에 발라주는 거예요. 파마약 구입하실 때는 우리 쌉직모들은 건강모용으로 좀 센 걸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. 아시겠죠? 앞머리는 안 할 거기 때문에 빼주셔요. 옆에 내려올 머리들을 그룹으로 파마를 말아줄 거예요. 블럭 나뉜 윗부분에 약 1에서 2cm 정도를 섹션을 나눠준다는 생각을 하시고 요거를 잡고 그 위에를 이렇게 분할해 주시는 거예요. 요 정도 빠지겠죠? 요거를 두 개로 나누어서 그룹으로 말아줄 거예요. 여러분들 웬만하면 장갑 끼고 하세요. 전 금방 손 헹굴 거라서 맨손으로 할게요. 이 머리들을 곱게 칠해줍니다. 1번을 도포할 때 두피는 웬만하면 안 닿게 해서 그걸 보면서 약을 한 요 정도만 발라주시고 빗질을 하면은 머리카락에 묻어요. 모자라다 싶으면은 한 번 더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빗질을 해주시고요. 뒤로 2등분을 해주세요. 이렇게 긴 머리 먼저 이렇게 잡아서 위로 공중으로 든 다음에 그룹부를 잡으시고 손으로 당겨 올린 다음에 또르르 말아주세요. 이렇게 잘 말리죠? 앞쪽도 마찬가지로 약액 바른 걸 이렇게 빗질을 하신 다음에 여기도 끝쪽까지 쭉 당긴 다음에 도로로로로로 이렇게 앞뒤로 한 개씩 말아주세요. 머리가 너무 쌉직 모여가지고 안 말리는 분들이 있어요. 여러분들 수제비 만들어 보셨죠? 파마약 1번이랑 밀가루랑 요런 느낌으로 믹스해가지고 착 감기는 맛이 있걸랑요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해줄게요. 앞머리 먼저 빼고 옆머리를 1에서 2cm 정도 요 정도 폭을 잡아서 말아줄 거예요. 여기 섹션을 또 나눠주시고 이걸 들쳐 올려서 파마약을 발라줍니다. 여러분들 여기로 파마약 떨어질 수 있으니까 수건 하나 걸치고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이 섹션 앞뒤로 나눠서 뒤쪽 먼저 빗질 해주시고 가로 방향으로 쭉 올려서, 자, 앞쪽도 잡아 올려서 머리가 잘 안 말린다 하신 분들은 아까 밀가루랑 퍼머약이랑 섞은 거 있죠? 요거를 요때 요 타이밍에 빗으로 찝어서 발라서 말아주시면은 좀 더 잘 감겨요. 미용사들이 하는 기법 그대로 알려드리는 거예요. 요 앞쪽도 쪼르륵 말아주시고, 말고 나서 랩 다 있으시죠? 쭉 펴줍니다. 뒤통수 이렇게 완전 쭉 펴요. 그 다음에 앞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서 이렇게. 시간은 약 40분 정도 경과 후에 중화를 하고 머리를 헹굴 거예요. 자, 40분 정도 경과 후에 아까 말씀드렸죠? 머리 헹구기 전에 저 2번을 발라줄 거예요. 제일 쉬운 방법은 얘를 먼저 빼줍니다. 먼저 빼주고 샤워실 들어가셔서 2번을 넉넉히 바르고 꽁냥꽁냥, 넉넉히 바르고 꽁냥꽁냥 이렇게 한 다음에 샤워하시고 머리 감고 딱 나오게 되면은 이쪽 머리가 안쪽으로 살짝 휘면서 아래와 자연스럽게 이것이 다 말입니다, 여러분. 옆머리 뜨는 분들은 이렇게 누를 수 있는데 투블럭 했을 때 뒷머리가 이렇게 뜨는 분들이 있어요. 오늘 거 응용해갖고 다음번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해봐! 바이바이.